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끝. 거긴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거긴 못 지겠는데요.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대기 중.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거긴 못 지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부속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부속 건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좋아, 다 덤벼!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아, 다 덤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장님.
완료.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기꺼이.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대기 중.
작업 끝.
예. 네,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좋아, 다 덤벼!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좋아, 다 덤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업그레이드 완료.
뭐랄까요? 예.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이동.
좋아, 다 덤벼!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이동.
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이동.
네, 갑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기꺼이. 이동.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이동.
명령을 내리시죠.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기꺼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목표 위치는 이동.
시행하겠습니다.
예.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우야, 바탕뼈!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